자, 십삼 번. R은 이백 옴, L은 오 옴, 오 헨리, C는 사십 패럿인 알엘씨 직렬회로에 일 킬로볼트 교류 전압을 인가하면서 주파수를 변화시킬 때 최대 전류는 얼마인가? 최대 전류는 어떻게 돼요? 공진이 될 때 최대 전류가 발생을 하죠. 예, 그러니까 뭐예요? 허수부가 영이 되는, 공진이 되는, 예, 그때 이제, 예, 최대 전류를 구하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파수를 변화시킨다 그랬죠? 예, 그럼 공진 주파수를 이제 우리가 구해서 산출을 하면 되겠죠. 예, 여기서는 뭐예요? 여기서는 주파수를 변화시켜 최대 전류가 된다고 했으니까 결국은 공진이 이루어진 거죠. 예, 공진이 이루어졌어요. 공진이 이루어지면 지금 분모에 있는 이 항 자체가, 예, 영, 이게 영이 되니까, 어, 결국에는 R만 남죠. R분의 이니까 오 암페어가 되더라. 최대 전류는 오 암페어가 된다. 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공진 주파수를 구해라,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공진 주파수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에프 제로는 이 파이의 루트 엘씨분의 일이 되죠. 예, 공진 주파수를 구하는 공식입니다.